안녕하세요. 북원우리방송국 아나운서 이정주입니다. 복지관 회원분들에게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첫 방송을 하는 날이어서 떨리고 긴장되는군요. 잘 할 수 있을까? 아니면 회원분들에게 어떻게 생각하실까? 두려워지네요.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북원우리방송국은 복지관과 지역사회의 소식을 전달하는 방송국으로 저를 비롯한 나도DJ 봉사단이 직접 영상과 목소리로 전달합니다. 전달해 드리기 전에 맛있는 막걸리가 생각나는 노래를 회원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강진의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잔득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하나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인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하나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노래는 잘 들으셨는지요? 강진의 막걸리 한 잔이었습니다. 저는 복지관 회원분들에게 건강한 노년을 보내기 위한 다양한 운동의 스포츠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당구에 대한 주제로 당구를 하면 좋은 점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까 합니다.
첫 번째, 당구는 머리를 좋게 합니다. 두 번째, 당구는 집중력을 길러줍니다. 세 번째, 당구는 세대와 세대의 연결고리로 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즐길 수 있는 운동입니다. 네 번째, 당구는 내면의 대화를 통해 일상에 지친 스트레스를 날려줍니다. 다섯 번째, 당구는 예의 범절을 고양시킵니다. 여섯 번째, 당구는 신중하고 차분한 성격을 길러줍니다. 마지막으로 당구는 인내심을 길러줍니다. 마지막 제가 소개해드린 당구를 하면 좋은 점에 대해 좋은 점은 어떠셨는지요? 당구는 정말 장점이 많은 스포츠로 노년에도 즐기기 좋은 운동입니다. 북원도 복, 북원, 북원노인복지관에도 삼 층에 당구실이 있는데요. 오시게 되면 당구를 배울 수 있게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의 방문을 환영합니다. 제가 진행하는 첫 번째 방송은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성숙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따스한 차 한 잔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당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당구의 규칙, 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북원우리방송국 아나운서 이정주의 스포츠쇼였습니다.